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We are familia, we are familia. 네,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 저희가 공연 중에 했던 만두 동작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만에 피고 두에 저어보시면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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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이 친구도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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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네, 좋아요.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어요. 한 가지 뭐죠?
아, 제가 흔들어야 하면 어떡하죠?
반짝반짝 반짝반짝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라스베가스 카지노 할 때 이렇게 다 같이 반짝반짝 흔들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맞아요.
자, 그러면
네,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팀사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얌얌얌얌 군만두. 예, 자, 갈 거예요.
어렵지 않습니다. 이쪽부터 한번 해볼까요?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갑니다.
들고. 아, 너무 좋아요. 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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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이 친구 흔들어요!
하나, 둘, 셋,
자,
자, 한 번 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아, 나 이제 이 펀치 못 봤어. 어떡해? 나 이 펀치 또 언제 봐요? 아, 나 미치겠다. 오늘은 평생 기억해야지. 아, 최석진.
미오 맘마미오.
Mio fratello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Oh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그렇게 불러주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어디서 끝낼까요? 네.
아, 원하시는 데서 네, 맞아, 맞아.
아, 우리 오늘 막공이에요. 네, 다 같이.
네.
맞아. 페어 막공이면서.
아, 맞아요.
맞아요. 준영이랑도 막공이고.
시간 빠르네요.
마지막 마지막.
어, 맞아, 맞아. 그렇죠. 준영이랑 막공이고, 형이랑도 막공이고.
아, 맞아요.
그러니까요. 어디서
시간 가는 줄 몰랐네. 오늘은 치치가 원하시는 곳으로.
아, 원하는 대로?
응.
어, 가운데 이렇게 좀 이렇게 옹기종기 모, 모여서.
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원하는.
네, 가운데 좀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그 대신
옹기종기 모여서 가운데로.
그만해.
아, 미안해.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갖고 저를 업어주세요.
아, 업어? 아, 업는 어려운 거 아니야? 목만 태워줄 수 있지. 아, 내가 또 석진 정도 목만 태울 수 있지.
이렇게.
저기.
네, 아, 여러분들. 네. 이렇게 공연 이렇게 일요일 날, 아니 토요일, 토요일.
토요일,
어, 오늘 토요일이야. 토요일 날 낮 공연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공연장 가득 메워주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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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많이 왔어요, 그죠?
정말요.
이 층까지. 아, 이게 무슨 영광이에요, 그죠?
맞아요, 정말요. 살면서 이런 그런 그쵸? 그쵸?
그때 이제 이런 광경을 보고 절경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맞아요, 진짜로.
네, 아, 정말 절경이에요.
그리고 그럼요.
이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죠?
그리고 진짜로 네, 너무 행복해요.
맞아요.
요새 하루하루가 너무너무 행복, 행복하지 않나요?
행복하고 그쵸.
너무 행복해.
아, 이렇게 행복한 하루.
맞아요, 진짜요.
진짜.
네.
복에 겨워 살아요, 그죠?
네, 감사합니다. 정말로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어쨌든 마무리를 할까요?
네. 아, 저기 그 로 하기 전에 앞에 대학을 하면 로 하겠습니다.
음. 음. 어, 오, 최악인데요? 어, 어 최악인데요?
막 그때 막 이 별의별 로가 다 있더라고요.
어, 그래요?
많은 로들이 있었어요.
로 막.
어,
올림픽 대학로 이제 본능적으로까지 나왔고.
로 아, 본능적.
어, 대현이 형이 시작했나?
아니요, 제가 시작했습니다.
아, 진짜로?
네.
둘이 약간 좀 잘 맞더라고요.
아, 그래?
아니, 요즘에 형을 못 만나가지고 아직.
아, 아, 오늘 한번 하죠. 오늘 마지막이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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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좋아요.
무슨 로로 할까요?
대학로?
오, 대학로.
어, 대학로.
여기가 어디? 하면 대학.
아, 오케이, 좋아요.
네, 알겠습니다.
아니, 로, 로만 가지고 대학은 제가 외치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여기가 어디는 석진이가 있죠.
아, 그래.
네. 네, 가겠습니다. 여긴 어디?
바로 대학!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감사 감사. <laughs> 진짜?
<laughs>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행복하세요.
예, 행복하세요.
인사 어떻게 어떻게?
진짜 뭐 딱 깔끔하게 입고 원동작하고 점프
어,
원동작 한번 갈까요?
들어갈까요?
네, 좋습니다.
깔끔하게 약간 초심으로 돌아가자는 의미에서 마지막
아,
아, 좋아요, 좋아요.
공연이지만 처음처럼 어 처음처럼 원동작하고 점프하고 딱 들어가는 거예요.
네.
오케이, 가요. 시작. 자, 원동작 점프.
원동작.
아이, 좋아요. 감사합니다.
안녕.
여러분들 정말 주말 잘 보내세요. 토요일인데 내일 일요일인 거 잘 보내시고 화이팅 최고 짜 건강하세요.